살암시민살아진다. 안시표 시집. 시인의 말. 바다와 눈을 마주치던 새들이 떠났습니다. 나무에서 가지가 뻗어나가는 동안 벼랑에선 알 수 없는 날갯짓에 파동이 밀려왔다 사라집니다. 결핍입니다. 바다는 태양을 집어삼키고 달빛을 덧댄 푸르스름한 하늘 복판으로 쏟아져 내리는 별빛을 담아냅니다. 갈등입니다. 나는 부끄러운 슬픔 하나를 꺼내 서쪽 안부를 묻곤 하는데 아직도 결핍과 갈등에서 가장자리의 바다를 맴돌고 있습니다. 발문 조성국시인. 보따리 항만 기술자 초짜 시인의 실정 보고서. 어쩌다 보따리 항만 기술자가 엊그제 초짜 시인 타이틀을 얻었는지 잘 모르겠으나 좋단다. 변명하는 사기꾼 같아 좋고 내가 나를 가두어두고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상상을 해서 좋단다. 슬그머니 눈뜨고 고개 들어 윗새 오름 눈부신 햇살이 눈발에 올라타듯 재빠르게 백록담으로 뛰어가서 곁불 다 내어주고도 산을 지켜내는 백록의 전설처럼 좋아 죽겠단다. 그래서인지 몰라도 안시표는 파랗게 바다를 빚어내듯 우려낼 줄도 안다. 푸른빛이 감도는 그 바다엔 은백색 자리돔이 펄떡펄떡 뛴다. 비가 올까요? 칠석이 다가옵니다. 마음의 주문을 걸어봅니다. 섬사람의 음식은 사랑입니다. 오작교의 은하별빛, 견우와 직녀를 불러냅니다. 일 년 중 하루 애틋한 만남의 제주바다는 섬사람의 음식을 건네겠습니다.
투박한 어머니 손길이 지상에 젖은 눈 되어 날된장 한 움큼에 빙초산 한 숟갈 사랑의 온기를 얹어 놓습니다. 생애 어디쯤 섬은 허기진 사랑을 채우듯 제피향 먼 기억 속 여름 바다에 내려앉습니다. 섬바다는 처음 훔친 작고 까만 지느러미 입술을 기억합니다. 바다는 훔친 맛 그대로 날것에 파도가 더해진 순간을 기억합니다. 푸른빛이 감도는 은색 자리돔 하나가 오름 언덕배기를 넘어 낮은 마을로 뻐끔뻐끔 번져간 아가미의 물길을 기억합니다. 집집마다 차마 떨구지 못한 풋풋한 우영팥의 얼얼한 고추와 한철 가실간 오이며 심줄 곧은 초록부추와 산속 제피나무의 새초롬한 잎마저 질그릇에 툭 내려앉아 바다의 노을과 마주합니다. 노을빛 어둠이 깃들면 나는 달빛 한 채를 숭숭 썰어 입안 가득 채색하는 바다 속으로 사람이 피고 지는 여름맛을 전합니다. 무트로 나와 있는 은은한 달빛이 내게로 오면 작은 물고기 하나 해초 곁을 떠나지 않고 그 자리 무성한 세월을 기다리듯 꼿꼿이 지켜낸 자리돔을 압니다. 칠석날이 오면 자리돔 하나 먼 오작교를 건너 여름 내내 내 안에서 유영합니다. 자리 물회 전문. 음력 칠월 칠석 견우와 직녀를 불러내듯 애틋한 만남에 투박한 어머니의 손길이 젖은 눈이 되어 사랑의 온기를 얹어놓는 섬의 동네에 사는 그는 틀림없이 제주 사람임이 분명하다. 제주 사람들이 고향이 어디인지 자꾸 물으면 고내라고 대답하면 고내가 어디지? 한라산이 안 보이는 동네? 무태서 온 사람처럼 다시 물으면 고내, 애월 닿기 전 서쪽에 계신 내 고향. 숲속 나뭇가지는 서풍을 싫어하고 들풀, 들꽃은 서쪽으로 눕는, 서쪽으로 날아간 새들은 하늘 아래 바다에 누워버린 영혼, 당신의 그림자도.
바로 서쪽인 곳에 살면서 살아오면서 의지와 상관없이 남겨진 슬픈 유산을 제법 받았다. 날지도 못한 새, 눈물 한 방울까지도 죄다 태워진 누이를 내려놓자 푸른 동산에 팔랑팔랑 나비 한 마리가 내려앉은 목함과 같고 또 저 혼자 땅을 짚고 돌담에 기생하는 슬픔을 서걱대는 부엉이가 허기진 발톱을 세우며 붉은 심장을 긁고 있고 그 돌담길을 두리번거리는 고양이 눈에 박힌 달에서 애처로운 날짐승 울음이 들려와서 모골이 다 선연하다. 이때어서 제주 서쪽 굽이진 자리에 고내리 이정표가 새겨진 소낭밭 어구 귀퉁이에 도채비 불이 자주 날아다녔던 거기. 지금은 자동차 불빛만 굽이굽이 흐르고 가끔 딱딱한 울음소리 때문에 아스팔트 불빛이 자주 미끄러지고 혹여 비가 오는 밤이면 소리들이 모여 앉아 달리던 바퀴들을 급제동시키는 큰 사고. 유독 안전벨트를 맨 아이들만 숨이 멎고 넋을 달래는 굿을 할 때면 어김없이 엄마를 부르는 주먹 쥔 작은 손들이 비를 맞고 있던 그날, 아기 무덤 위에 깔린 아스팔트 위에서 배부른 엄마 무당이 주술을 부리면 마을 사람들은 아기 밴 무당을 따라 빌고 또 빌어서 울음이 말랑말랑해질 때까지 빌고 그랬던, 물론 다 지어낸 이야기일지도 모르지만 소름이 확 끼친다. 어디 그뿐이랴. 오남매의 한 끼 밥을 위하여 눈꺼풀이 하얗게 흘러내리는 청상의 마른 삶이 따라붙고 윤슬 푸른 하얀 포마를 찾아 부리로 씻어낸 새떼의 창공을 남방 큰돌 고래의 거친 숨결에서 해독하지 못한 물줄기에서 그런 상흔의 문장을 더듬기도 한다. 또 해마다 사월 당신이 실눈 뜨면 떠오르는 그 말, 비밀처럼 사방을 두리번대며 나직이 풀려버린 그 말.
낮이 밤처럼 적막을 가져와 새벽 고양이의 꼬리마저 담벼락에 묻어버리는 그 말. 그의 외조부를 끌고 간 겨울 동백꽃이 사월에 툭 떨어졌다는 소문이 무성했던 마을. 서낭당 신목가지의 싸락눈 우는 소리였으며 당신께서 안시표에게 남긴 유일한 표정이었던 불안을 갖고 있는 그에게 우울한 전언이었던 붉은 담벼락 아래 사월 동백꽃이 땅바닥에 다시 피어 하는 말이 줄곧 따라붙었다. 또 가마솥 허리춤에 맺히는 큼큼한 얼룩, 몸이 뜨거웠던 저녁처럼 살갗 터지는 장작소리, 솥뚜껑 올렸다 내렸다 살 차오르는 소리, 손끝에 잡히는 노란 별 하나, 둘, 셋, 넷. 한 줌 햇살에 아침이 여물어가는 소리가 동살에 설이 녹듯 불그스름 상기된 어머니의 입동이 달콤하게 익어갔다. 시름시름 앓던 달빛 깃든 마당을 거닐다 돌담을 끌어안고 한 뭉텅이 맨드라미 빛 비명을 쏟은 아버지의 낡은 하루가 어머니의 왼쪽 젖가슴 아래에서 헛기침을 할 때 까만 점 하나가 옹이진 밥상의 무늬가 되듯 오래전 기억을 잃어버린 동생은 그 까만 점을 잡고 바삐 하늘로 승천한 인하되지 못한 슬픔이 머뭇거리는 식구들의 생애사가 자주 점철된다. 유산과도 같은 외가나 본가의 선대들을 가슴에 묻고 영악한 사랑을 얻어 후대의 두 딸이 반려하듯 앙 불 맞은 듯 달려와서 어우러지는 사연에는 내자가 꼭 낀다. 고즈넉한 해변 어디 몽돌처럼 자그락거린다. 마치 고사리비에 젖고 있는 해당화이거나 작달비에 고개 숙인 모란꽃 표정을 짓고 잔소리에도 품격을 갖는 그녀에게는 왠지 모를 환청 같은 아름다움이 묻어난다.
전라도 광주 어디가 본향이라는 그녀의 웃자란 소리에도 격조가 있어 보인다. 허공으로 소멸되는 구음에도 때론 그리움이 묻어난다. 하지만 가까이 울리던 덤덤한 소리에 사금파리 공진을 얻어 놓으면 낯붉어지는 샌소리가 탄생되기도 한다. 소리가 갖는 울음 뒷면에는 잉걸불 같은 부스럼이 존재한다. 항시 그녀의 소리에는 존중과 배려가 앞서야 하듯 주어가 없는 문장에서는 감추어진 얼굴을 굳이 찾아내지 않아도 된다. 여름이 지나야 가을이 오고 가을볕에 연그는 모과를 보며 허공에는 울퉁불퉁한 소리가 매달려 있어서 간혹 날짐승에 의해 갈변되더라도 그녀 입에서 새어나오는 소리는 모과향이 얹어진 방이라는 것을 명심해야 하므로 여전히 안시표는 섬사람이다. 섬사람이어서 섬나라의 민들레가 왜 저희들끼리 피어 둥글게 부풀어 오르는지를 안다. 바다도 오름도 돌아오지 않는 바람도 기다리지 않는다. 천상 제주 섬사람이어서 대놓고 안부를 묻지 않는다. 왜 민둥 오름마다 민들레가 터를 잡았는지 달빛을 품을 수만 있다면 오름 분화구마다 조각달을 채워놓고 어둠에 퉁퉁 부어오른 달빛으로 틈과 틈을 맞댄 산담의 비애를 긁어내는지, 밤마다 돌빛에 흘린 지아비 눈물과 눈물을 머금은 지어미 무덤에도 잃어버린 계절을 견디어낸 민들레 안부가 저희들끼리 피어난 목숨인 것을 안다. 바닷바람에 무태 소식을 전해 듣는 섬에서 사월이면 어지럼증에 몸살을 앓고 오름 꼭지마다 부푼 달빛을 찾아가는 방법을 안 그는 살아남은 민들레 자손이다. 민들레 슬픔으로 홀씨를 둥글게 말아 민들레 숨결로 상한 영혼을 날려보낸다.
그의 생가 애월, 한라산이 가려진 서쪽 고내리의 다락 쉼터에서 목을 축이는 소의 울음 곁, 하얀 목덜미를 씻는 백모의 환한 하루가 이렇듯 흘러가는 어진 눈매에 느려도 천리를 가는 황소의 콧김으로 점점 소와 뜨겁게 맞닿던 어느 여름날도 알아먹은 듯 상기한다. 여행을 나선 것처럼 낯설게 다가오는 고향길, 비석, 탑, 삼거리, 정자, 쉼터를 지나 네거리 중심에는 늙은 팽나무가 의젓하게 늙어가고 안시표가 살던 집 골목 삼거리에도 팽나무가 있어 마을 곳곳 이야기를 들려주는 팽나무의 여름 그늘을 쬐며 잠없는 노인들 불러내어 안부를 묻곤 하는데 지금은 젊은이들 몇 남아 수근수근 겨우 명맥이나 유지하고 고난 기억을 안고 귀잠에 빠져버린 어머니 집과 맞은편 등 구부린 낙엽 같은 새우잠을 자는 이웃 유재들의 집도 몇백 년의 그늘을 키운 팽나무 가지에 걸려 있음을 안다. 고요히 등불을 켜고 입에서 허파로 고여드는 고내봉 기슭 당신의 무게가 가려진 동쪽 벼랑 아래 바다의 한 생이 고요히 붉어지는 저녁, 슬며시 사방을 튀어내는 순비기 나무 꽃숭어리처럼 당신과 저절로 형성된 자생의 인연을 생각한다. 귀가 깊어져 누군가의 말을 알아먹고 들어주는 일을 도맡아 한다. 한 생이 고요히 붉어지는 저녁이 바닷물에 항상 고여있는 아버지의 방에서 노를 저어가는 할아버지의 바람이 노을 끝에 걸리는 날이면 그는 서쪽 벼랑으로 몰아치는 바다 울음을 듣는다. 그의 몸에 깃든 붉은 시간이 이곳에서는 퇴화하는 푸른빛 기억으로 계속 자라고 있다. 이런 안시표가 시를 쓰는 이유가 있다면 무엇일까? 아마도 자기 연민 혹은 자기 위로에서 시작되었을 것이다. 부끄러운 슬픔 하나를 꺼내 서쪽 안부를 묻곤 하면서 아직도 결핍과 갈등에서 가장자리의 바다를 맴돌며 빚어냈을 것이다.
그의 심장이 낡은 기관실처럼 고르지 못한 것 같고 날짐승의 날개처럼 바람소리를 물고 썰물처럼 갸릉갸릉거리는 그 안에서 첨벙첨벙 빠져나가는 소리와 같은 결여로 인해 삶의 구도를 잡는 일이기도 하였을 것이다. 시가 사람을 사랑한다고 해서 모든 사람에게 시가 당도하는 것은 아니지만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만은 기어코 당도할 수밖에 없는 게 시라면 거기에다가 직유와 은유 같은 에둘러 말하기가 없었다면 그의 삶이, 시가 훨씬 더 팍팍했을 것이다. 해서 그의 시 속에서는 가끔 양, 양 대꾸하듯 거친 말투가 도란거리는지도 모른다. 저기요 또는 여보세요의 뜻을 지닌 양, 양. 정신이 어지러운 희어뜩 이헌, 바닷물이 드나드는 곳의 물가, 갯가새 말투에서 뭇것에 대한 거부의 드셈이 잔뜩 묻어난다. 무엇보다도 숨막힌 사삼 세월이 서릿바람 동백꽃처럼 빚어진다. 통곡이고 반란이고 저항이고 결사항쟁이었던 세월이 웅크리며 깃들어 있다. 여린 우듬지 순을 둥글게 감아쥔 오름의 고사리들처럼 장맛비에 흠뻑 젖어 있다. 하여 그를 비롯한 섬나라 사람 그 누구에게도 가볍게 스치는 하루는 없는 모양이다. 무트로 나와 있는 안시표는 분명 제주도 시인이다. 무트로 나오는 물길만이 그걸 알려준다. 어느 날 고향 큰어머니의 이야기 한 줄을 우연히 펼쳐놓고 신춘시인이란 타이틀을 얻고 어떻게 하면 시가 올까요? 여쭙는 제주작가회의 가입 원서를 내고 외조부님 사삼 유족 보상금 신청을 하고 시간에 쫓겨 무트로 나오고 있는데 걸려온 전화 한 통이 안시표에게 무트로 가지 마시고 제주로 직장을 옮기면 안 되나요 하며 회원 가입을 보류시킨다.
그 순간 지나온 모든 기억이 그가 근무하는 율촌 앞바다 뻘밭으로 자꾸만 빠진다. 당장 버려지는 것 같은 그런 순간순간과 원하던 대화에서 찾아오는 웃음 뒤의 여백은 종이 한 장 묻어있을 선잠뿐인데 오늘이 과거를 부정하는 의미로 잠의 실체를 찾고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거짓이라 여긴다. 율촌 앞바다 뻘밭 현장에 물길을 터놓는다 해도 거짓이라고 단정해 버린다. 강한 부정이 곧 확실한 긍정이듯이 제주 시인임을 저버리지 않는다. 무트로 나온 그는 항만공사의 감리를 본다. 다시 말하자면 건설사업관리기술인이다. 안시표가 하는 일은 발주기관의 감독 권한 대행으로 건설공사의 관계 법령이나 기준, 설계 도서 또는 그 밖의 서류에 따라 적정하게 시행될 수 있도록 관리하거나 시공관리, 품질관리, 안전관리에 대한 업무를 주로 한다. 구겨진 봉투에 부재중 반려 문구가 희뿌옇게 배를 뒤집고 있는 무인도에서 또는 풍랑에 휩쓸려간 섬사람들의 구구절절 부르튼 손 하나가 옆구리 맨살을 더듬는 서해 끝단, 외로운 것들끼리 우는 어느 섬의 기슭에서 안경 사이로 피어난 습기에 뻘속 움막 조개처럼 캄캄해 뵈는 게 없지만 거짓말처럼 따뜻한 온기에 젖어서 볼빨간 세상을 연다. 바다에 내려앉은 말 안장의 산 그림자처럼 문패도 없이 남겨진 노부부의 저녁처럼 허공을 울리는 마을교회 종탑의 실어증처럼 외따로워도 그가 있는 곳에서는 하나님도 마음 놓고 운다. 그러나 하나님은 한 번의 실수도 이해를 허락하지 않는다. 간척 사업의 완공을 위하여 지문을 등록한 별동조직 건설사업관리 기술인들의 눈빛이 이순신 대교를 건너오는 정유년 난중의 거북선처럼 비장하다. 선과 선의 눈빛에 치수를 벼리는 바람은 세세한 설계도서에 주석을 달고 여수 율촌 앞바다 속으로 한 발 한 발 내딛는다. 모성의 자궁에서 빠져나온 철새의 맨발처럼 지나온 바닷길을 가만히 바라보는 또 다른 그가 그을린 여름 바닷속으로 들어간다. 그가 쓴 칠월의 착수계에는 컨소시엄으로 인면에 붉어진 모국어가 외발로 선 채 이제 막 페이지를 넘기고 있다. 바다가 주는 갯녹음의 적막을 알고 있는 바람은 한치의 부실도 한치의 부정부패도 허용하지 않는다. 굵어지는 빗줄기가 먹장구름 속 철새의 길을 숨겨도 안시표는 파도의 숨결까지 깊게 새겨들어야 한다. 깊은 호흡으로 파동의 생각을 모으고 열린 가슴으로 바람을 품은 그가 멀리 멀리 가야 하는 까닭이 여기 있다 할 수 있겠다. 물론 거기 착수계에 반하는 방파제 축조 담장 아래 살며 가끔 바다 먹빛 속에서 애먼 어깨죽지를 앓는 날 먹이를 낚아채려 도술 아닌 도술을 부리며 온종일 굶주린 낙엽처럼 개면적게 웃는 능구렁이와 같은 애로사항들도 적지 않았을 것이다. 시퍼렇게 불화하듯 건설 시공의 원칙에 위배되는 일들이 넘쳐났겠으나 그것이 법적 대리인의 직무에 얹어진 현장의 무게가 부패된 감정을 검열하고 안전과 품질을 담보하는 고뇌가 일기도 하였겠으나 가설의 구조는 선과 선의 명암을 읽어내듯 분쟁과 갈등을 그는 언제나 선의 모서리에서 찾아내고는 한다. 먼 훗날 안시표가 잊히지 않는 이름으로 불린다면 그건 아마 시가 될 것이므로, 아니 살아서도 죽어서도 다 쓰지 못하는 문장, 해독이 난해한 당신의 적막을 찾아 해초의 눈물까지 말리던 한 줌의 이야기를 별빛과 맞닿을 때까지 시를 지어야 하므로 끝내 어둠이 밀려오고 회색빛 소실점이 넘나드는 저 바다에서 쪼그라든 물숨에 새어나오는 은유 한 줄을 제주도 사투리로 살다 보면 살 수 있다는, 어떤 순간에도 살아가야 한다는 뜻의 함성을 외쳐도 보는 것이다.
살암시민살아진다. 살암시민살아진다. 그렇게 삐걱삐걱 가버린 할아버지라는 배 한 척. 취하듯 넌출거리는 당신의 서늘한 문장을 완성해야 하므로.